어, 오늘도 아침에 일찍 나와서 좀 보고 있, 체크하고 있는데, 하, 친구들 참 정말 또 사고 하나 쳤네요. 화장실 아직 물도 안 들어오고 사용 못 하는데 한 놈이 화장실 사용하고 화장실 안에서 담배 펴서 담배 꽁초니, 어, 이제 먼 곳에서 와가지고 잠잘 곳이 없다고 해서 어제 이곳에서 하루 어, 이곳에서 이제 잠을 자면서 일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난장판을 쳤네요. 한, 하룻밤 사이에. 안 되겠네요. 참 이 친구들, 어, 사람은 착한데 이게 몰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지 멋대로 생각해서 그런 건지 참 분간하기 어려울 때가 좀 있어요. 그래서 가르쳐도 어저께 분명히 제가 어, 깨끗하게 써야 되고 황, 화장실을 어디서 사용할래? 라고 했더니 저쪽에 바깥에 이제 그, 어, 늪지대가 있고 풀들이 있고 그러니까 뭐 야생 상태니까 그쪽에서 화장실을 볼일을 봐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화장실이 지금 만들어지지도 않고 물도 안 나오는데 거기다 대고 이제 용변을 봤네. 그래서 누가 그랬냐니까 다 모른대요. <laughs> 와, 지금 아침에 화가 나가지고 지금. <laughs> 아이고 참 진짜. 그래서 제가 지금 집 짓는 걸 제가 직접 관여를 안 하더라도 와서 자꾸 확인을 해야지. 예, 그러니까 제 어렸을 때 생각에도 그 집 짓는 아저씨들이 사실은 좀 집에서 지금처럼 지금 한국에서 공사하는 것처럼 행동하지 않았어요. 아저씨들은 왜 아무데나 오줌 싸고 아무데나 똥 싸고 아무데나 뭘 버리고 그러지? 예, 어렸지만 그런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동남아 그 후진국에서 살 때 누구나 겪는 답답함입니다. 나빠서가 아니라 몰라서 그런 건데 이게 본인들은 이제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안 나가네? 막혔네? 안 되네? 그러고 끝이에요. <laughs> 환장하죠. 아이, 참, 이, 보십시오. 이 쓰레기들 이렇게. 예. 지금 여기 뒤에 그 집 뒷마당인데, 어, 전부 시멘트를 깔려고 했는데, 이제 이 색시가 이쪽에 좀 화단을 만들어서 뭘 이렇게 꾸미고 싶다고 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된다. 흙을 걷어내, 걷어내고 새 흙을 집어넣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아, 그냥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안 되죠. 여기다 뭘 심어가지고 되겠습니까? 쓰레기, 시멘트 가루, 뭐 목재 가루, 이런 각종 쓰레기가 다 묻혀져 있는데 뭘 심어봐야 절대로 안 되죠. 어, 이렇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답답해요.
지금 이제 건기라서 비가 거의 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밖에다 이렇게 시멘트를 적재해놔도 어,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차장 지붕 밑에다가 놓았는데, 음, 아, 담장을 사실 한국 같았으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뭐 시내 한복판에, 에, 집이 아니라면은 담장을 이렇게 높게 할 필요가 없죠. 담장을 이렇게 싸고 나니까 안에서 보니까 너무 답답하네요. 그래서 고민이 생기네요. 대문을 처음에는 안이 보이게끔 만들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살짝 고민이 되네요. 자, 지금 이제 오후에 일하는 모습입니다. 그 일은 열심히 하고 있는데 크게 진척된 거는 없어 보이네요. 옆에 이제 아침에도 기둥 벽하기 위해서 뭐 철골 그 기둥 철골을 이렇게 엮어서 기둥 세우고 있는데 그 안에 넣어서 이렇게, 어, 이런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아침부터 일들을 했는데 정말 느려요. 정말 천천히 합니다. 인건비가 싼, 싼 만큼 천천히 합니다. 이 친구들도 그 옛날에 <laughs> 한국 용어로 치면 야리끼, 야리끼리라고 했나요? 야리끼리 맞나 모르겠네. 일본 용어인데. 자, 오늘 그, 어, 끝내고서 집에 가도 된다 그러면 엄청나게 빨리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천천히 합니다. 아주 천천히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벽 이제 시멘트 작업하느라고 미장 작업하느라고 이렇게 해놓고 있는데, 이 밑에다가 이쪽에다 이제 나중에 그 나무를 심고 잔디를 만들 예정인데 이게 전부 다 걷어내야 되네. 그것도 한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는 걷어내야 아마 흙이 나무를, 나무가 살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흙을 새로 다 가지고 와서 덮어줘야, 갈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맨 쓰레기네요. 뭐 얘기해도 안 되네요. 이거 쓰레기가 나오고 이러면 좋지 않으니까, 어, 걷어내고 청소하고 하라고 해도 그게 안 되네요, 이 친구들이. 그러니까 처음에 뼈대 올라고 할 때는 어, 일을 잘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역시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니까, 어, 기술력이라든가 일하는 면에 모든 것이 차이가 납니다. 안에 지금 뭐 에어컨 그 마저 설치하고, 어, 주방기구 만들고, 어, 이제 잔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답답해서 지금 제가 같이 하려고 좀 그러고 있습니다.
이 아침 식사를 하고 있네요. 어, 그저께 집 안에서 잠을 잘 수 있냐고 물어보길래 잠자리가 마땅치 않다고, 쉽게 해서 민박집 같은 집을 얻어야 되는데 그런 집을 못 얻었다고, 그래서 뭐 그렇게 하라고 대신에 깨끗하게 쓰라고 했는데 어제 아침에 화장실 사건 때문에 바로 쫓겨났죠. 누가 했냐니까 모른다고 하는데 참 기가 막히래요. 그거 따질 수도 없고 제가 청소하고 다 물 내려서 보내고 말았습니다. 이놈들 그랬으면 물 떠다가 부어버리면 나갔을 텐데 그런 생각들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좀 하는 사람들이라면 학교도 대학교를 가서 공부를 좀 하고 영어 공부도 하고 법이 됐든 회계가 됐든 어, 내가 공부를 해서 어, 내 미래를 준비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이런 생각 자체를 못합니다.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 답답해서 그럴 수도 있고 멍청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입니다. 자, 보십시오. 음, 쓰레기 천지죠? 안 치웁니다. 말하기 전에는 안 치웁니다. 답답해서 제가 치우고 제가 하고 그럽니다. 지금 여기도 이제, 어, 제가 청소를 하면 한 시간이면 할 걸 여러분들은 하루 종일 합니다. 내가 돈 줄 테니까 빨리 해라 그러면 빨리 합니다. 어, 제 인건비가 하루에 만 원도 안 됩니다. 만 원도 안 되니까 아주 천천히 합니다. 아, 이 에어컨도 설치하는 친구들이 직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어컨 요 위에 그 실내 이 팬 설치하는데 이틀 했습니다. 한국 같으면 세 사람이 와서 요 에어컨 네 개 다는 거 하루 안 걸리죠? <laughs> 절대 하루 안 걸리죠? 예. 방 세 개, 거실 하나 이렇게 네 개인데 지금 이제 이틀 한 작업이, 어, 방 안에 이제 어제 저녁에 보니까 다 설치를 했습니다. 설치를 했는데 아직 그 마무리된 건 아니에요. 설치만 했습니다. 이쪽에 실외기 이 설치할 곳만 정해놓고, 이게 방 세 번째죠. 세 번째 방인데 정해놓고 실외기도 아직 달질 않았고, 실외기를 앞집에 옆집에 보시면 저렇게 좀 벽 위에 달았죠. 어, 그, 어, 실외기 밑에다가 놓으면 이제 동물들도 왔다 갔다 하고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 덥습니다. 벽에 있으니까 열이 나오니까. 그래서 위, 위에다 이렇게 하는데, 음, 저희도 위쪽으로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밑에다 놓으면은 그 사람들이 걸어다니고 할 때 굉장히 더우니까 열이 잘 빠져나가지도 않고. 어, 어, 제가 그냥 깔끔하게 청소를 해놨습니다. 청소 안 합니다. 이 바닥에 시멘트 물이, 어, 고여 있으면은 아무래도 나중에 닦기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냥 보란 듯이 깨끗하게 닦아놨습니다. 아마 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그 한국 사람 왜 저러고 있나 그럴 거예요. 이놈들아 가르쳐 주려고 그런다. <laughs> 속도 모르고 그러겠죠. 여기 지금 그 거실에 시래기 이렇게 그냥 위로 매달았습니다. 이 담장, 어, 밖으로 열이 빠져나가라고 일부러. 에어컨을 계속 설치를 해놓으면, 저기 사용하면 열이 이 담장 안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겠죠. 그래서 일부러 위로 올렸습니다. 다른 집들도 이렇게 한 집이 많아요. 그래서 왜 저렇게 했지? 왜 이렇게 위로 올렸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다 이유가 있고, 이제 바깥에 이제 집 뒤쪽에 이렇게 이쪽은 이제 그 시멘트를 칠 겁니다. 이쪽은 이제 화단을 만들 거고요. <clears throat> 보십시오. 옆집, 옆집은 이제 아무래도 베트남 사람들, 이제 건축회사, 요 사람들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빠릅니다. 사람도 많게 있긴 하지만, 어, 저희는 이제 똑같이 땅을 이렇게 파놓은 건데 이러고 있습니다. 어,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옆집 인부들은 벌써 일을 시작하였고, 저분들은 그 베트남 사람이 이제 여기서 후아나라고 하는데, 이제 쉽게 해서 그, 어, 조금 팀장격인 사람을 후아나라고 하더라고요. 같은 직원들도 이제 회사 직원들도 상사를 후아나라고 하고, 어, 요, 그 잡일을 하는 그 후아나가 베트남 사람이더라고요. 베트남 사람들이 확실히 일을 잘합니다. 라오스 사람들보다는. 그래서 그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쪽 이 층 집, 이 층 집은 베트남 사람들이 와서, 어, 지었는데 굉장히 빨리 짓더라고요. 한 오 개월 만에 그냥 완공을 해버리더라고요. 어, 뭐 각 그 팀별로 와서, 어, 한 사람이 한 열 명씩 붙어가지고서 하니까 굉장히 빨리빨리 짓더라고요. 저희 집만, 저희 집만 느린 것 같은데, 여기 뭐 집이 크니까 당연히 느릴 수밖에 없고. 어제 작업한 걸 제가 이렇게 봤는데, 그 여기 담장 앞에, 에, 담장은 그 위에하고 밑에하고 콘크리트 쳐가지고서 어, 좀 튼튼하게 마무리 이렇게 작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담장도 좀 꽤 며칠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인부들 여기서 숙식을 하는데 요 담장을 짓는 그 공사하는 인부들입니다. 공, 담장 공, 공사를 하는 사람들인데, 어, 그저께 제가 이제 그 집안에서 자도 되냐고 물어보길래 그럼 뭐 잠자리가 마땅치 않으니까 자봐라 했는데, 에어컨 설치 후에 에어컨에서 나오는 물 있죠. 에어컨에서 나오는 물을 제가 이 벽 공사하기 전에 이걸 넣고서 그 파이프를 넣고서 공사를 해라 그랬더니 알았다고 해놓고 안 했어요. 그러고서는 이 밑에다가 이 갈아가지고 벽을 갈아서 저 위로 저 위로 올리려고 그렇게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걸 언제 갈아내고 또 벽이 약해질, 약해질 텐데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보기 안 좋아도 저 파이프를 대고서 그 안에 호스, 어, 에어컨에서 나오는 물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호스를 놓고서 이렇게 마감하라고 했습니다. 그냥 보기 안 좋아도 벽을 부시는 것보다는 이게 나을 듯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뭐가 또 잘 안 맞는 모양이네. 갈아내겠네. <laughs> 이.